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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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와우. 맛 어때?
너무 맛있다.
맛있나? 안녕하세요, 마라동입니다. 옥수수 수염차.
혀가 좀 이상하다.
네가 마트에 갔나 봐. 벤 동생 인사해라.
할할.
<laughs> 젓가락 시켰음. 핀셋 젓가락. 이 천뚱님이 쓰신 거 보고 샀어요. 숟가락 완전 크지 않냐? 왜 자꾸 쳐다보는데? 아빠도 먹어, 일로 와서. 젓가락 짱 편함. 와, 젓가락 진짜 편한데? 와, 핀셋 짱 편해.
새우. 새우 내 먹어도 되나?
이젠 네, 이젠 아빠 왔어요.
저 탱글탱글하네.
아빠랑 지훈이 있는 줄 알면 많이 시킬 거야. 내 혼자 있을 때 시켰는데 갑자기 아빠랑 동생 왔어요.
국수 다 먹나?
음.
다 먹어야지.
완전 잘 퍼짐 이거.
면이 퍼졌다고?
아니, 잘, 아니, 아.
이게 지금 몇 단계인데?
1단계 하나도 안 매운 거.
준이 입이 열리라 됐어.
원래 마라탕 먹으면 약간 좀 얼얼해진다.
아, 숟가락 못 보던 거네.
그니까.
이거 맛있는데 먹어볼래?
두부 아이가?
맞아. 먹을게요.
맛만 보지.
맛있는데 진짜.
존맛.
진짜 맛있음?
응.
성주는 맛 없다던데.
초딩 입맛 아이가.
새우.
근데 밥 말아 먹으면 안 되나?
밥 말아 먹어도 되긴 한데 너무 짜니까.
밥 말아 먹을까? 어. 뭐야?
엄마 왔다.
저녁이네 이게.
아닌데. 간식인데 간식.
그래.
밥 말아 딱인데.
밥 말아 먹으면 맛있다.
그래. 근데 왜 못 먹겠노 이때까지?
짜니까 몸 안 좋으니까.
땀은 몸에 다 안 좋은 게가.
응.
핵꿀 맛인데? 안 말아 먹고 이래 적셔 먹으면 되지.
이제 없다. 나 뭔가. 아니야.
맛있다. 떡이네.
뭔 줄 알았는데.
햄인 줄 알았지.
어머.
아, 땀마 야무지게 먹네. 야무지게 먹네. 야물딱지게 먹네.
햄인데도 왜 이렇게 크노?
남자가 버리지 말아야 할 것은 밥하고 자존심이다. 알았나?
네. 맛있다.
반찬 없어도 맛있네.
잘 먹노. 어머.
국물 더 먹다가 또 잔소리하겠지?
네.
잘 먹었습니다.
지금까지 마라덕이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안녕.
안녕.
안녕.